탈출한 벌이 날아가고 있습니다.
아, 그래가지고 날개를 못 펴는 거구나.
날개가 조금
아까 날아다니는 애는 다른 애였고.
이상하게 돼버렸습니다.
못 날아요?
힘겹게 걸어가고 있습니다.
못 날아. 나 얘 부서워.
날개가 조금 다쳤습니다. 꽃에 앉혀주고 싶은데 무서워서 못 앉혀주겠습니다.
아, 나 이거 저는 없어요.
꽃에 앉혀줄 사람? 저 해봐요. 그러면 누구?
저희는 근데 벌이 없는 거예요.
씩씩한 남자가 해봐.
저희는 근데 벌이 없는.
무서워요. 우리는 다 무서워서 못합니다.
나 벌 물렸는데 난.
지연이?
아니요?
지연이가 도전?
아니요?
아니요.
이 말랑이?
그러면 아니야. 말랑이는 안 되고.
말랑이 또 같은데 말랑이는 그냥.
자, 벌 한 마리가 계속 기어갑니다.
나무.
우, 그래, 나무까지. 오! 자, 여기 떨어진 것을 다시 꽃한테 줍시다.
꽃. 꽃이요?
응, 꽃, 여기 꽃 위에다가 이리 와라. 그래, 그래.
안 보이는데 안 보이는데.
우와. 자, 싱싱한 꽃이 별로 없네요.
그냥 올려줘요.
자, 그래도 꽃 위에다 올려주겠습니다.
선생님, 이거 좋은데요.
조불었는데 어떡하지? 다시 갖고 올까?
제 경기에
자, 이쪽으로 와.
다시 꽃을 벌 아니에요?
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. 여기 세은가 여기 좋은 꽃이란다. 여기 들어가 있어라.
선생님, 조금.
미안해. 어디가 있지? 저기 있다.
됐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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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
그래, 그래. 그래, 거기서 꿀 좀 빨아먹고 힘 좀 보충해.